고종 황제의 사라진 금괴를 찾는 이들의 이야기 언더커버 하이스쿨. 여기서 서강준 씨는 고등학교로 잠입한 국정원 에이스 정해성 역을 맡아 오랜만에 교복을 입고 등장했는데요.
조금 창피했어요.
아, 진짜요?
아, 이게 지금 입어도 되는 걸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 어쨌든 드라마에서도 성인이니까 31살이니까 창피하지 말자, 즐겨보자 해서 입다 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31살의 나이에도 위화감 없이 교복을 소화했지만 그가 딱 하나 쫓아가지 못한 게 있었다고요.
촬영하면서 신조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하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많이 좀 배웠던 것 같고, 학생들 보면서 아, 정말 어려 보인다. 내가 이런 느낌을 받았던 적이 없는데 저 친구들을 보면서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차이가 나 보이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현장에서 많이 배웠다는 신조어 확인을 안 하고 넘어가면 섭섭하겠죠.
말 나온 김에 신조어 많이 배우셨으니까 지금 무물 시간이잖아요.
네네네.
점메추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네? 점 뭐?
점메추.
점메추?
저녁 메뉴 추천 하나만. 예.
아, 네네. 점메추.
네.
점메추 안심 깍두기 볶음밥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3년 만에 대중과 만나게 된 서강준 씨에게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으니,
정말 한 3, 4년 만에 이렇게 작품을 여러분께 선보이게 된 것 같은데 세상이 많이 변했더라고요. 포즈도 많이 변했고 뭐 하는 것도 많아졌고, 그래서 아, 이 없는 시간 동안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네, 감사합니다.
빨리 뭐 하트부터 해서 총도 처음 봤고요.
이번 작품에서 상의 탈의 장면까지 소화한 서강준 씨, 부담감은 없었을까요?
상의 탈의 같은 경우는 솔직히 크게 신경을 안 쓰긴 했어요. 촬영할 때는. 왜냐면 제가 군대에서는 그 시간이 좀 많아요. 하는 게 운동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크게 준비를 한 건 아니고 그냥 열심히 평소에 관리를 잘 해서 뭐 그런 씬 있으면 자유롭게 찍자 해서 준비를 그렇게 했던 것 같고.
배우로서 한 뼘 더 성장한 서강준 씨, 함께 호흡을 맞춘 진기주 씨를 감탄하게 만들었다네요.
정말 베테랑이에요. 정말 정말 정말요. 그래서 너무너무 든든했고요. 그냥 그 자체로 언더커버 하이스쿨의 리더가 되어줬었고요. 그래서 되게 액션도 많았었고 혼자 소화해야 될 것들이 정말 정말 많았었을 텐데 한 번도 흐트러지는 모습도 없었고요. 정말 듬직했고 그래서 그냥 믿고 따라가야지 <laughs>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